우와, 말이다. 내려갈 수 있나? 말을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가까이 안 오네. 헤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잠시만요. 19 청포도? 청포도 되나요?
청포도 이건 아이스티고요. 이건 청포도 요거트 스무디.
그러면은 청포도 요거트 스무디로.
청포도 요거트 드릴게요. 네, 6,000원만 결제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뭐지? MT09랑
아, 보라색깔요? 보라색 MT09?
예, 어떤 그 형제 아니 친구분인가?
네.
MT09랑 뭐 타고 오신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여기서 스티커 받고 막 뭐 얘기 많이 해서 바이크 카페 있다고 그래갖고 저 서귀포 쪽에서 왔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저 한 달 살이 하러 왔는데 지내다가.
아, 그래요? 제주분이세요? 아, 그렇구나. 아, 앉아 계시면 드릴게요.
네. 아, 네.
그럼 이제 서귀포에 계신 거예요?
네, 중문에 있어요.
아, 중문에요?
네.
아, 원래 계시는 곳 어디세요, 원래는?
원래 용인이요.
아, 그래요? 아, 아, 그렇구나.
학원
언제 오셨어요?
이제 한 12일, 13일.
어, 꽤 되셨네요, 그래도.
네. 저도 서귀포 쪽에만 있다가 그 516도로인가?
네.
그거 한번 타보려고 넘어오면서
네네네네. 아, 그렇구나.
아. 그럼 용인에서 어디서 배 찾아왔어요, 오늘은?
저 만도요.
아, 만도에서? 아, 그렇구나.
만도도 꽤 걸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원래 올해 저희가 오픈한 지 이제 한 2주? 2주밖에 안 됐어요.
네, 뭐 그때 그 친구가 가오픈 뭐 그래가지고.
네네네네. 네. 그래가지고 달라 해가지고 뭐 용품이나 이런 것도 도움받고 그러고 있어요. 저 인스타 360이죠?
네.
저 이번 2죠, 저거 지금 이번에 나온 거.
네, 2 1S.
아, 제가 지금 고프로를 살까 저걸 살까 고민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카이미 이번에 여행 오면서 좀 기록 브이로그 좀 찍어 놓으려고 지금 시키고 있는데 괜찮아요.
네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러면은 저게 편집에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예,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래서 고프로는 그게 앱이 있잖아요. 앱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인스타 앱이 이렇게 있는데 촬영을 뭐 지금은 그냥 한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 360도로 찍는 게 이게 동그랗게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나오는구나.
네, 이거를
그걸 해서
바이크는 블랙이네요. <laughs> 충전도 트랙 너무 이게 이기통인가요?
아니, 자기 톤이요.
아, 사기통이에요?
네.
아, 정말 좋네.
땡겨보셔도 돼요.
아, 안전만.
아, 앉아보셔도 돼요.
네, 포지션이 궁금해가지고 제가 키가 작아서.
<laughs> 이게 시트고가 별로 안 높아서 괜찮으실 거예요.
바이크는 똑같네요. 아, 살짝
오.
원래
이것도 우렁찬데요, 근데?
저거로 비빌 수가 없죠.
얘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소리가 커야 더 안전해도 좋다고 생각을 해서, 더군다나 커터는 또 소리가 작잖아요.
아, 예, 맞아요. 저도 혼자 탈 땐 몰랐는데 다른 분들이랑 타면은 약간 도로 지그재그로 타다 보면 왼쪽에 붙어 있거나 오른쪽에 붙어서 타야 되는데 막 차서 옆에 차랑 너무 붙어 있어갖고 그때 보니까 조금 그때는 확실히 마후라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는 1100고지 거의 구름이랑 맞닿아 있는 느낌인데 이거. 응? 이거 밥하네? 밥 먹고 갈까? 사장님 여기 식사도 돼요? 식사도 돼요? 아, 그래요? 네, 돌솥 비빔밥 하나 해주실래요? 아, 네.
Imagine, if you will, sitting down to your morning coffee, turning on your home computer to read the day's newspaper. Well, it's not as far-fetched as it may seem. In fact, both local San Francisco papers are investing a lot of money to try and get a service just like that started. Science editor Steve Newman reports on one person already using the brand new system.
이거 봐라. 1100고지 산책로다.
Meanwhile, across town in this less than fashionable cubbyhole of the San Francisco Examiner, these editors are programming today's copy of the paper into that same Ohio computer. When the telephone connection between these two terminals is made.